어디 갔어, 애기? 안 보여. 애기야! 어디 갔나 지금 찾으러 가는 길이다. 이 식당 안에 있었구나. 배가 무척 고팠네, 애기가. <laughs> 거기 있어. 나오지 마, 애기야. 나오지 마. 그러니까 식당 위에서 식당 주차장에도 없고 아래에도 없고. 난 그래서 어디 갔나 했지. 식당에 미리 와서 기다리. 천천히 먹어라, 이게. 배고파서 애기가 그냥 식당에 일찍 안 와 있었어. 추록 밑에도 안 있고 아래 식당에도 없고 화단 식당에도 없고 그 불러도 대답도 없고. <laughs> 그난 너 어디 또 외출도 안 하는 줄 알았다. 외출. 그래, 그거 맛있는 거야, 까미야. 까미 맞네. 많이 먹어, 애기야. 아침에는 원추리꽃이 아직 활짝 피지 않아가지고 시들하다. 오후 되면은 좀 피겠지. 이쁘다, 애기. 이쁘다, 애기. 까미도 나와가지고 같이 먹고 있구나, 저쪽에. 전념했어, 아주. 아침은 그렇게 시간이 오래잖아. 19시간 만, 19시간 만에 먹으니까 배고프지. 어제 저녁 이후에. 아이고, 이쁘라. 미용하고 물 먹을래? 그래. 아이고, 이쁘라. 이게. 응. 응, 물 먹어, 이제. <laughs> 등 뒤에까지 미용을 하고. 일단 낮에 보자. 내가 낮에 일찍 올게, 이게. 경례 하는 거야, 경례. 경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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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애기 경례. <laughs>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아이고, 애기가 아주 점수 따네. 100점 만점에 200점, 애기. 경례하고 물 먹네. 애기 이쁘다, 애기. 이쁘다, 애기. 이쁘다, 애기.